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은 파이프를 실었어요. <clears throat> 어, 파이프를 실었는데 요거는 육 미터짜리고요. 요렇게 육 미터짜리. 그리고 반대편에는 요렇게 사 미터짜리, 사 미터 이십이죠. 요런 걸 실었고, 또 요 앞에 보면은, 어, 어, 제품은 안 보이는데, 어, 철판 안 있어요. 그게 다예요. 요 경산에서 싣고 왔거든요. 이제 어저께 실어서 왔죠. 그래서 요, 요 결박할 때는 요 뒤에 보면 제가 이렇게 꼬아놨잖아요. 잘 보실란가 모르겠다. 이렇게 꼬아놨고, 꼬아서 당겨서 이렇게 했고요. 여기는 또 이제 이 꼬았다 해서 뒤에 이렇게 꼬았다 해서 앞에도 안 해주면 안 되거든요. 해줘야 되거든요. 해주고 여기도 하나 해주고, 어 그리고 이게 육 미터 파이프 상차하는 방법이 대체로 이런 게 있고, 예. 안 그러면 이제 뒷부분을 이제 안으로 넣고 이제 앞에를 위로 하늘로 이제 대포식으로 어, 실어도 되거든요. 대포식으로 실으면은 앞쪽에 여기 요, 여기다 치면은 앞쪽에서 꼬, 꼬아서 하나 당기고 뒤에서 또 꼬아서 한번 당겨야 되거든요. 그래서 두 번을 꼬아야 되거든요. 두 번을 꼬아야 되는데 제가 두 번을 꼬기 싫어 갖고 이런 식으로 그냥 대포도 좀 싫어하고 높이 때문에 제가 또 높은 짐을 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렇게 상차했습니다. 일단 여기서 어, 하차지까지는 이제 한 삼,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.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, 요, 요 현장도 제가 저번에 한번 가봤던 곳이거든요. 가봤던 곳이라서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
어, 내비 따라 안 가고 <laughs> 그냥 갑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요 좀 요래 가면은 어, 하지도 왜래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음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요래 가면은 조금 더 음, 가까워요. 조금 더. 저번에 한번 가봤던 곳이라서 제가 기억을 하는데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내비도 시끄럽죠, 여러분들. 자, 요렇게 실었다는 것만 보여드리고 이제 또 이제 어, 설 잠깐 쉬어가고 카메라 꺼야 되겠다. 요즘에 뭐 신고충들이 많아갖고, 음. <clears throat> 음, 모든 님들 일단은 뭐 행복하시고요. 건강도 챙기시고 이쁜 사랑들 많이 하십시오. 어, 한번 사는 인생 <laughs> 열심히 하셔야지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컷.